오늘은 한겨울에도 푸르름을 간직하고 있는 노루발풀 뿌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철 산행을 하다 보면 추운 눈 속에서도 푸르름을 간직한 대단히 질긴 생명력을 자랑하는 풀을 볼 수 있는데, 이 풀이 바로 사시사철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는 노루발풀입니다. 노루발풀은 햇볕이 잘 안 드는 얕은 산속 나무 아래 그늘지고 촉촉한 곳에서 자생하는 늘 푸른 여러해살이 풀로 한겨울에도 낙엽잎 사이를 들춰보면 이렇게 푸르른 잎을 간직하고 있는 노루발풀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노루발풀 뿌리는 땅 속에서 옆으로 뻗은 뿌리마다 싹이 돋아나서 노루발풀을 발견하게 되면 근처에 노루발풀들이 군데군데 모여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루발 자국과 비슷하게 생겼다 하여 붙여진 노루발풀은 잎과 줄기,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는데 뿌리에는 알부틴, 타닌, 우르솔산, 베타시토스테롤, 쿠에르시트린 등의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노루발풀 뿌리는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쓰며 일 년 내내 전초를 뿌리까지 채취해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예로부터 민간에서는 노루발풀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채취하여 햇볕에 잘 말렸다가 끓여 마시는데 주로 강심작용, 강장작용, 거풍제습, 신경통, 류머티즘, 근골이 쑤시고 아플 때, 가려움증, 알레르기성 피부염, 각종 출혈에 따른 지혈제, 결막염, 고혈압, 관절통, 혈관 확장, 혈압 강화, 혈액순환 촉진, 부종 등 다양한 증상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본초 강목의 노루발풀 뿌리는 이뇨약, 요도염증 치료약으로 쓴다. 특히 오줌이 흐리고 점액 같은 앙금이 있을 때 치료 효과가 좋다. 콩팥염, 혈뇨, 단백오줌, 인독성 요도염에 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루발풀 뿌리의 대표적인 효능은 관절 건강 및 각종 통증 치료에 좋은 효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활막이라는 조직의 염증 때문에 일어나는 질환으로 손을 오므렸다 폈다 했을 때 또는 물건을 잡으려 할 때마다 시큰거리고 뻣뻣한 손가락 마디 통증으로 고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 저녁보다 아침에 더 심하게 느껴지는 류마티스 관절염은 치료가 늦어질수록 관절이나 주위 조직이 손상되면서 관절 파괴와 변형이 발생하게 되고 만성이 되면 신체 장기를 침범해 심각한 전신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자주 아프고 저리며 뻣뻣한 증상이 반복된다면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루발풀이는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것을 치료하고 그 밖에 뼈와 뼈 사이에 통증이 오는 경우와 손가락 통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평소 관절이 안 좋거나 류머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이 노루발풀 전초와 뿌리를 함께 달여 마시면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기 부족이란 성욕 감퇴와 성기능 장애를 말하는 것으로 성욕이 있는데도 발기가 되지 않거나 되더라도 단단하지 못해 부부관계를 진행할 수 없고 진행되더라도 도중에 발기력이 약해져서 정상적인 부부관계가 힘든 상태를 말합니다. 부족한 양기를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것이 노루발풀 뿌리입니다. 특히 노루발풀 뿌리를 달여 마시면 정력이 다시 샘솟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며 부부관계 후 허리 아픈 증상과 발기력 증강에 좋습니다. 노루발풀 뿌리에는 알부틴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성분으로 피부에 색소 침착을 일으키는 멜라닌 세포의 활성을 억제해 피부 미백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자외선에 노출된 피부는 활성산소를 발생하고 그 자극에 의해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는데 알부틴 성분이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해 피부에 색소가 침착되는 것을 예방하고 기미, 잡티 등을 치료해줍니다. 노루발풀 뿌리에 함유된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콜레스테롤 흡수를 효과적으로 차단시켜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고혈압, 동맥경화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루발풀 뿌리에 함유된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전립선을 건강하게 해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비뇨기 계통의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전립선 증상을 개선시켜주고 전립선의 크기를 줄이지 않고 소변량과 잔류량을 줄어들게 해주어 전립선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노루발풀이에 함유된 알부틴 성분은 신체 내에서 하이드로퀴논으로 전환되면서 이뇨작용에 도움을 주고 항균작용과 신체 특정 세포의 진행 과정에 관여하여 요도염, 방광염 등을 치료해줍니다. 특히 소변줄기가 시원치 않고 소변을 보고 싶어도 배뇨가 이루어지지 않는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노루발풀 뿌리는 아직까지 특별한 부작용은 보고된 적은 없지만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따뜻한 분들보다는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노루발풀 뿌리도 적정량을 드시고 증상이 호전되어 치료가 끝났다고 생각하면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루발풀 뿌리는 연중 채취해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노루발풀 뿌리 말린 것 구에서 십삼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끓여서 하루 삼 회, 식후에 나누어 복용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노루발풀 뿌리는 술로 담가 먹는 방법은 알코올 삼십 도수를 노루발풀 뿌리 세 배 정도를 붓고 약 삼 개월간 숙성시킨 후 육 개월 정도 더 발효시킨 다음 잠자기 전 한 잔씩 마시면 관절염에 효과가 좋습니다. 오늘은 뼈마디가 쑤시고 아프며 뼈와 뼈 사이에 통증을 멈추게 해주는 노루발풀 뿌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